있네. 1번에 x의 로그 x 하고 이게 x제곱분의 1000 이렇게 돼 있을 때 여기에 있는 이거 딱 보자마자 어? 지수에 로그가 들어가 있네. 그럼 우리 이런 생각한다고. 우리 2에 로그 2에 5 이런 친구들은 얘랑 얘랑 자리 바꾸는 게 가능해서 얘가 5에 로그 2에 2 해가지고 2에 2는 1이잖아. 그래서 5의 1승 이런 거 했던 것처럼 우리가 얘랑 얘랑 자리 바꿔주면 되겠네 하고 바꿨더니 똑같다 이지랄. X하고 X하고 바꾸니까 또 X, X다 이 말이야. 이렇게 푸는 게 아니다 이 말인 거죠. 이렇게 우리 지수에 로그가 들어가 있는 문제에서 이렇게 바꿔가지고 문제가 풀어지지 않는다면 저번에 이열치열 얘기했던 것처럼 로그는 로그로 이기는 거예요. 알겠어요? 그래요. 한번 가봅시다. 여기에 x 로그 x 돼 있는 요 친구에다가 여기 있는 거하고 똑같이 생긴 로그를 취해주는 거야. 얘는 밑이 없으니까 10 그대로인 겁니다. 알겠죠? 그렇게 하고 왼쪽에만 취해주면 되나? 안 된다. 옆에도 또 취해주자. 로그 하고 여기 원래 있던 x제곱분의 1000 이렇게 된다는 거죠. 그러면 무슨 일이 생기냐면 얘는 무슨 일이 생기냐면 여기 있는 요 친구가 진수의 지수가 되는 거지. 그렇죠? 진수의 지수는 앞으로 그냥 튀어나오는 게 가능하다고. 그럼 앞으로 튀어나오면 얘가 로그 x가 될 거고 원래 있던 친구는 그냥 로그 x가 되겠죠. 그럼 얘 두 개는 지금 곱해진 거잖아. 그럼 얘는 로그 x의 전체 제곱이 되는 겁니다. 오케이? 얘는 진수끼리 지금 나눠져 있네. 우리 진수끼리 나누기는 로그끼리의 빼기가 되는 거죠. 되죠? 그럼 여기 어떻게 되는 거야? 얘는 로그 1000 빼기 로그 x의 제곱 이렇게 나오는 거죠. 여기까지 되겠나? 그럼 여기 있는 거 봐. 여기 있는 요거는 로그 x의 전체 제곱으로 바뀌는 거고 얘는 어떻게 되는 거야? 이게 10의 세제곱이잖아요. 맞죠? 그럼 요 3은 앞으로 나갈 수 있는 거잖아. 그렇죠? 그럼 3 로그 10의 10이니까 그냥 3 되겠죠. 여기까지 되겠나? 그리고 얘는 마이너스 2 로그 x 이렇게 바뀔 거란 말인 거죠.
그럼 이제 또 안 따졌네. 1번 한번 보고 갑시다. 이게 이제 정리한 거고, 1번 보면 아, 여기 진수 이거 하나밖에 없다. 요 친구가 0보다 크다. 요거 하나 따져주시고, 여기에 있는 거 이제 로그 x를 갖다가 t라고 바꿀 겁니다. 그럼 얘가 t제곱 플러스 2t 마이너스 3이 0보다 작다. 되겠죠? 그럼 얘가 t 플러스 3, t 마이너스 1 이렇게 되는 거고, 그러면 얘가 마이너스 3이랑 1 사이에 있는 요거보다 더 작은 친구니까 요 턱수염 부분이 되겠고 요 콧수염 부분이 되겠다. 그래서 나오는 게 요 t라는 친구가 마이너스 3하고 1 사이에 있으면 되겠네 이 말인 거고, 얘는 t가 로그 x였으니까 얘도 로그로 바꿔주자고. 로그 10에 10대야 1이다. 그렇죠? 여기는 로그 10에 10의 마이너스 3승이니까 1000분의 1입니다. 이렇게 되겠다 이 말인 거죠. 그러면 여기에서 지금 똑같은 게 뭐냐면 요 로그 10, 로그 10, 로그 10이 똑같으니까 로그 10은 떼고 1000분의 1보다 크고 x가 10보다 작다. 이렇게 쓰실 수가 있겠다 이 말인 거죠. 근데 요것만 해놓으면 안 된다. 이건 2번이고 1번하고 동시에 겹치는 거 봐야 되는데 어차피 여기 있는 친구들 전부 다 0보다 크니까 그냥 이것 자체가 답이 되겠다 이 말인 겁니다. 할 수 있겠죠? 한 개만 더 봅시다. 여기 2번 봅니다. 2번 보니까 여기 2의 로그 5의 x 그 다음에 곱하기 x 로그 5의 2 그 다음에 마이너스 3 곱하기 2 로그 5의 x 플러스 2가 0보다 작대. 요거 볼 때는 지금 보니까 모양이 2의 로그 5의 x, 어? 얘는 모양이 다르잖아요. 근데 얘는 바꿀 수 있지. 이거랑 이거랑 자리 바꾸면 어떻게 돼? 얘랑 똑같아지지. 그렇죠? 아, 그래서 얘를 갖다가 t, 얘도 t, 그 다음에 마이너스 3, 얘도 t 이렇게 바꿀 수가 있겠다 이 말인 거죠. 이까지 확인하시고 우리 이제 문제 풀러 들어가 봅시다. 문제 풀러 들어갈 거면 1번 우리 뭐부터 해야 돼? 진수 조건부터 따져줘야 돼. 진수 조건 따질 때 여기에 진수 있으니까 x가 0보다 크다. 여기는 다 그거니까 여기는 또 똑같네요. 그러니까 요거 0보다 큰 것만 확인해 주시고 두 번째 들어가 봅시다. 그럼 얘가 t 곱하기 t니까 t제곱 마이너스 3t 플러스 2가 0보다 작다. 이렇게 나오겠네요. 요거 인수분해 하시면 t 마이너스 1, t 마이너스 2가 0보다 작다 이렇게 나오는 거고, 요 친구는 1하고 2하고 사이에 있는 요 작은 친구, 요 친구라서 콧수염 부분이라서 요렇게 1하고 2하고 요렇게 사이에 들어가겠더라.
여기까지 되겠죠? 그러면 이제 다시 돌려줍시다. 로그, t는 우리 2의 로그 5의 x가 t였어. 로그 5의 x가 아니라 요거 자체가 전부 다 t였단 말이야. 그러면 이게 모양이 지금 똑같아야 돼. 그렇죠? 그럼 봐봐봐. 2에 몇 승 해야 1이 돼? 맞아요. 0승 돼야 되는 거죠. 그렇죠? 0 한 거 맞죠? 그러면 봐라. 여기가 0승이 돼야 되는데 요 자리가 무슨 자리냐면 로그 5의 x 자리예요. 여기까지 되겠나? 그러면 여기에 있는 로그 5의 x라는 게 지금 0이 돼야 된다 이 말인 거지. 진수가 얼마? 돼야 된다 이 말인 거죠. 그래서 진수가 1이다 이 말인 거고. 그리고 얘는 2의 1승 돼야 돼. 그렇죠? 2의 1승 돼야 2니까. 그럼 여기가 로그 5의 얼마가 돼야? 5가 되어야 여기가 1이 되겠다 이 말인 거죠. 그러면 우리는 지금 여기서 요까지가 전부 다 똑같고 밑도 그렇고 로그의 밑도 그렇고 전부 다 1보다 큰 친구들이니까 우리 숫자끼리만 비교하면 되겠다. x가 5보다 작고 1보다 크다. 이렇게 비교하시면 되겠고 답 구해놓고도 1번 꼭 봐야 된다. 아, 여기 있는 친구들 전부 다 0보다 큰 친구들이니까 그냥 이거 그대로 정답해 주시면 되겠더라 이 말이에요. 할 수 있겠죠?